다윗과 그의 군대 육백 명이 이제 아, 아, 이제 아말렉 에, 에, 아, 그 블레셋의 부름을 받아서 전쟁터에 나아갔다가 아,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참여하지 못하게 된 것이 다윗의 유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길을 열어주셨고 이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을 다 움직여 주셔서, 그래서 한 사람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그 블레셋의 왕까지도 마음을 움직여서 결국은 이제 전쟁터에서 전쟁 치르지 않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 블레셋 왕 앞에는 마치 아쉬움을 표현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정말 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셔서 그 가운데서 위기에 빠지지 않고 다윗이 왕 되는데 걸림돌을 만들지 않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기에서 건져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만약에 칼을 들어서 자기 동족 나발을 쳤다면 왕 되는데 아, 쉽게 분노하고 아, 그 분노를 아, 진멸하는 데 쓰는 사람이구나, 자기 동족에게도 자비가 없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비춰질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기도하지 않았을 때에, 생각이 많을 때에 그 가운데 사울에게 잡힐까봐 이제 그것에 그 생각에 사울에게 이제 결코 잡히겠구나, 반드시 잡히겠구나, 이 생각에 사로잡혀서 결국은 블레셋의 망명 생활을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로 말미암아 동족과 싸우면 그러면 왕 되는 일 가운데 큰 걸림돌이 되는 일이 일어나겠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이제 싸우지 않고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아마 다윗의 마음 가운데는 이제 기쁨의 노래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안도의 한숨도 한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돌아오는 길, 그 사흘 만에 시글락에 돌아왔는데, 이 시글락에 돌아오니까 아주 비참한 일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네겝과 시글락, 여러분 시글락이 다윗의 근거지이고요. 그 다음에 다윗이 그 시글락을 근거지로 해서 아말렉 사람들의 네겝과 그리고 여러 다른 민족의 네겝을 이미 점령하는 일들을 공격해서 그리고 그들을 다 죽이는 진멸하는 일을 진행했는데, 그 아말렉 사람들이 다윗이 없는 사이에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천우신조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긴 불살랐는데 거기에 젊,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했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거기에 시체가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다윗으로서는 굉장히 잘못된 전술과 전략을 쓴 것인 것 같아요. 남자들 육백 명 다 전쟁터에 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글락에는 여인들밖에 없는 것이고 어린아이들밖에 없는데 그 아말렉 사람들이 와가지고 젊거나 늙은 여인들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다 끌고 갔어요. 불은 탔는데 시체는 널브러지지 않은 상황들을 보게 된 것이죠. 아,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여러분, 이 상황이 일어나게 되면 일어나게 되면 아, 누구 탓을 해야 됩니까? 아말렉 탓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 탓을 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말렉 탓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해요. 왜 그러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말렉은 철천지 원수입니다. 아, 성경의 세계에서 가장 야비하고 비열한 족속이 바로 아말렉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때 출애굽하자마자 아, 이, 이 시내산에 이르기 전에 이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합니다. 행렬의 맨 뒤에, 그러니까 아, 아내, 아녀자와 노약자들이 있는 바로 그곳, 어린아이들이 있는 그곳, 그곳 취약한 곳을 공격해가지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를 입혔어요. 그 가운데서 일어난 전투가 이제 여호수아가 전쟁터에 나아간 전, 전투고, 그리고 그 전쟁터가 바라보, 바라보이는 곳을 향해서 모세가 손을 들 때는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게 돼서, 그래서 아론과 훌이 옆에서 아, 이제 팔을 붙잡고 그랬더니 계속해서 승전에서 이겼다 하는 그 전투가 바로 아말렉과의 전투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바로 전쟁이 끝나자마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게 신명기에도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에 말씀하실 만큼 비열하고 악한 족속이 바로 아말렉 족속입니다. 그런데 그 아말렉 족속, 비열한 족속, 아주 이제 상종하지 못할 족속에 대해서 분노를 뿜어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일이 일어났는데 다윗에게 지금 분노를 표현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과 그의 백성들이 아내가 잡혀가고 그리고 자녀들이 잡혀간 이 상황 가운데서 기력이 없도록, 울 기력이 없도록, 더 이상 울 수 없을 정도로 소리 높여 울다가 그 울음이 그치고 나니까 분노를 표현하는 일이 일어나서 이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는 그런 결의가 일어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까? 왜 이렇게 비이성적인 결론을 내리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들이, 이들이 이제 이런 결론을 내린 이유는 다윗이 아말렉을 이제 공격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제 네겝, 아말렉의 네겝까지 공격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다윗이 망명 왔으니까, 근본적으로 망명 왔으니까 이 일이 일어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거 다 비이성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곳에 망명 온 것은 모든, 물론 불신앙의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모두 다 살기 위해서 온 것이고, 그리고 다윗이 아말렉을 공격했기 때문에 공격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말렉을 공격했을 때 아말렉 사람들 다 진멸했거든요. 왜? 이 블레셋의 왕이 알면 안 되니까, 소문이 퍼져나가면 안 되니까, 내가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것이지 이스라엘 땅 가운데 이민족을 공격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 비밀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철저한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그 주위에 있는 다른 아말렉 족속도 이 부분을 알지 못하도록 그렇게 철저하게 진멸하는 일이 일어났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말렉은 몰라요. 아말렉이 와가지고 만약에 이 일로 말미암아서, 그 전에 일어났던 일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보복을 하려고 했다면, 그러면 요 어, 시글락에 있는 사람들 모두를 다 죽이지 왜 살려두겠습니까? 원수를 갚는 것이라면 다 죽이는 게 맞는 것이죠. 아말렉은 그냥 존재 자체가 전쟁 치르고 약탈하고 도적질하는 그런 민족이 본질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그냥 쓸만한 사람 있으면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잡아서 가는 사람들이 바로 이 아말렉 사람인 거예요. 그런 본능에 의해서 다 끌고 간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 도적질하기 위해서 시글락뿐만 아니라 이 일대, 네겝 일대 유다의 땅을 다 약탈하고 이제 이동하는 그 가운데 실제로는 있었던 것이죠. 근데 다윗의 동지들은, 동지라고 할 사람들, 그러니까 뜻을 같이 하고 그리고 다윗에게로 몰려든 사람들이잖아요. 아, 다윗에게 몰려든 사람들이 다 빚지고 취약한 상황 가운데 빠진, 곤란한 상황 가운데 빠져가지고 그래서 다윗으로 더불어서 살게 된 사람입니다. 비로소 어, 이제 삶의 근거를 얻고 가정까지 이루게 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다윗을 향해서 돌로 어, 쳐서 죽이려고 하는 다윗의 생명의 위기, 리더십의 위기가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그냥 그래요. 사람들은 원래 다 그냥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가 뭐냐? 여러분, 예, 위기가 일어나면, 삶의 위기가 일어나면 조금만 어, 이제 예, 이 사, 자기 자신들의 삶이 움직여지면, 흔들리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남 탓합니다. 남 탓하는 것이 사람의 본질이고요. 남 탓할 만한 사람들 모두를 다 탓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 중에서 제일 에, 욕할 만한 사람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 일이 누구에게로 어, 어, 부터 임한 것인가? 그래서 지도자인 어, 다윗에게로 그 방향, 원망의 방향이 향한 것입니다. 왜 블레셋에 망명을 해가지고 이 사단이 일어나게 하는가? 왜 블레셋에 이제 망명을 저 망명을 해가지고 아말렉 가까운 성 이 시글락을 분양받아가지고 이 곤란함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가? 가족까지 빼앗기는 일을 왜 당하는가? 왜 아말렉을 쳐가지고 아말렉이 쳐들어오게 하는 이 일들이 일어났는가? 그러면서 모두 생각해 보니까 방향이 다 다윗으로 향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다윗 탓으로 돌리고 돌을 돌로 찍어 죽이려고 하는, 자기를 살려준 생명의 은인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을 탓하고 죽이려 하는 상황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생명의 위협 가운데 있었습니다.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다급할 때에 진짜가 나오는 거예요. 진짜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다급할 때에 진짜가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나의 본질이 나오고 그 사람의 본질이 나오고 무엇을 진정으로 의지하는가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급하였으나 라는 단어가 그 앞에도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하셔야 돼요. 누구요? 사울이요. 사울이 다급하였습니다. 블레셋의 군대가 쳐들어오니까 그로 말미암아 다급하였습니다. 다급하니까 무슨 행동을 합니까? 아, 꿈으로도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않고 선지자로도 대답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도 대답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전전긍긍하다가 다급하여서 엔돌의 무당을 찾아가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급할 때에 하나님을 찾아야죠. 인내해야죠. 끝까지 견뎌야죠. 하나님께 묻고 끝까지 견디는 거, 하나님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게 필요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다고 다른 길을 쫓아갔어요. 사무엘을 불러 올려라. 엔돌의 무당 쫓아, 쫓아, 이, 쫓아가가지고 불러 올렸더니 저주의 말만 합니다. 멸망의 말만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말씀하세요. 그의 하나님, 그, 이, 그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우리 육 절에 있는 말씀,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었다. 여호와께 의지했더니 힘을 주셨고요. 힘을 주셨더니 용기를 주셨어요. 담대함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급한 그 상황 가운데 마음이 무너지잖아요. 마음의 평정심을 잃잖아요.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시는 바 먼저 말씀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놀라면 안 돼요. 놀라면 안 돼요. 여러분, 마음을 다 잡으셔야 돼요. 우리 다 아시다시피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정복할 때에 마음이 떨립니다. 아, 내가 모세만큼 할 수 있을까? 모세를 뒤이어서 이스라엘의 영도자가 되었는데, 그런데 이 전쟁들을 잘 수행해서 가나안을 하나님 땅으로 만들어가는 이 전쟁을 잘 수행할 수 있을까? 그런, 그렇게 떨고 있을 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나타나셔가지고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떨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신 그 상황 가운데서 제자들이 벌벌 떨고 있습니다. 벌벌 떨고, 떨고 있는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바 첫 번째 음성은 샬롬이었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어떠한 정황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힘입어서 평강을 주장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학자들은 이때에 이때에 다윗이 지었던 시편이 시편 이십오 편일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시편 이십오 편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자기와 함께했던 동지들이 육백 명이 있는데 그 육백 명 다 다윗을 향해서 등을 돌리고 어, 칼, 이 칼을 빼어들고 돌로 찍으려 하는 그런 위급한 상황이 임했습니다. 나는 외롭고 괴롭습니다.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이 마치 등을 돌린 것 같은 이 상황 가운데서 주여 어, 다시금 그 어, 주님 돌이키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그러면서 주님을 붙듭니다. 회개하고 주님을 붙듭니다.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기 하나님을 힘입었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기도했다는 말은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걸 직역하면, 이 말씀을 직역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 안에서 스스로를 힘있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과 환경은 여호와 밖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여호와 밖에 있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문제들 가운데서 여호와 안으로 마음이 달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머물렀더니, 여호와 안에 머물렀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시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의 상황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십계명 첫 계명 말씀처럼 여호와의 얼굴과 나 사이에, 심지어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우리를 곤란하게 하는 문제도 그 중간에 자리 잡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보다 더 크게 보이는 상황과 환경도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더 크게 보이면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요. 여러분, 그 가운데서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았더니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습니다. 용기를 주셨습니다. 용기를 얻으니까 지혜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 상황 가운데 죽이려 하는 돌을 들고 오는 사람들 가운데 벌떡 일어나서 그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 다윗의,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을 불러와라, 그렇게 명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아비아달이 에봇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묻는 것입니다. 묻는데 뭐라고 묻느냐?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이기겠나이까 라는 물음은 없어요. 여러분, 이기겠나이까 질게, 지겠나이까, 이 약탈을 해 간 자들을 쫓아가면 쫓아가면 이기겠나이까? 여러분, 진다고 말하면 그러면 안 쫓아갈 거예요? 지금 자기의 아내와 자식들이 있는데, 아, 자녀와 아식, 아, 자녀와 아, 또 아내를 지키는 게 사명인데, 사명을 앞에 두고 살까 죽을까 이길까 질까를 따지지 않습니다. 이게 지혜인 것이에요. 여러분, 사명이 있으면 사명의 물불 안 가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달려드는 것이 지혜입니다. 다윗은요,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우리 왜 이런 말을 합니까? 여러분, 아말렉이 아무리 아말렉이라는 적이 규명되었다 할지라도 적이 아말렉도 편만하게 살아갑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 넓은 땅에 살아가는 것처럼 아말렉 사람들도 그 사람들을 짜, 쫓아가려면 여러분 어디에 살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지금 사흘길을 왔으니까 언제 잡혀갔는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언제 잡혀간지 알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 쫓아가면 잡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다급하고 간절한 질문인데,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답이 쫓아가라, 쫓아갈 수 있다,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물으면 지혜가 오고 확답이 오고 용기를 얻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일이 일어났냐? 여러분, 이 다윗의 사람들은 지금 절망하고 낭망하고 괴롭고 꼬꾸라지고 지금 그래서 다윗을 죽이기까지 결단했지만, 여러분, 이건 하나님의 온전한 계획이었습니다. 다윗에게 왕될 기회를 준비해주는 기회였어요. 결국 아말렉을 따라잡고요, 아말렉의 모든 물질들을 다 거둬오고 자녀와 아내를 다 하나도 상하지 않고 어 이제 데리고 옵니다. 아말렉이 약탈했던 모든 재물을 그 다음에 우리 우리 다 이, 이, 보게 될 것이지만 자기 동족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어, 이 약탈을 통해서 자기만 먹고 사는 그런 도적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민족을 위한 사람이구나, 다윗을 그렇게 여기고 곧 지나서 사울이 죽은 다음에 유다의 왕으로 삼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화위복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정말 당황하여 견딜 것 같, 견딜지 못할 것 같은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그 일들을 통해서 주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너무 놀라지 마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용기를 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의 백성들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다윗의 예를 보면서 놀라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급하여도 여호와 하나님께 달려감으로 말미암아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고, 용기뿐만 아니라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고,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아버지 받을 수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곤란한 일, 위기의 상황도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인 줄로 믿고 주님 끝까지 주님을 붙드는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할 때에 오늘 위기의 삶을 넘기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오늘 또한 간구하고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아버지 용기 넘치는 삶, 아버지 위기를 벗어나는 평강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